정말 말 참 속 시원하게 하는 국회의원 노회찬 국회의원 모십니다. 아주 기막힌 말이 있으셨을 거예요. 어록 중에. 본인도 깜짝 놀랐던 어록.
글쎄요, 뭐 제가 준비한, 준비한 그 경우보다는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나온 것이 대부분인데.
보다 저가로 수출하는 방법으로
기각률이 일반 자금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조금이 아니라 훨씬 높죠.
예, 예, 지적하신 바.
이건희 회장은 현직 삼성그룹의 씨이오입니다.
우리는 개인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어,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을 부를 수, 부를 자격이 없다라는 얘기는 바로 우리 국민들이, 우리가 대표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을 부를 자격이 없다라는 얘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다.
개 눈에 똥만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청계천 이벤트, 한반도 대운하 이벤트, 사대강 이벤트, 이벤트에 능숙한 사람들 눈에는 모든 게 이벤트로 보입니까? 오백만 국민이 동화마을과 덕수궁 분향소를 조문한 것도 이벤트로 보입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부엉이 바위에서 투신한 것도 이벤트로 보인단 말입니까? 언론의 자유, 집회의 자유, 표현의 자유, 결사의 자유를 무너뜨리라고 대통령이 된 사람이 아닙니다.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백 퍼센트 무상보육은 사실상 실무적으로 힘듭니다. 아, 이런 것이 충분히 고려가 된 공약인지 이 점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오세훈 후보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만 무상보육하겠다는 것이 이명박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나 또는 보건복지부가 작년에 발표한 아이사랑 플랜보다 더 후퇴한 것입니다. 거꾸로 타는 보일러가 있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복지 공약이 왜 이렇게 자꾸 거꾸로 축소되는지 오히려 제가 따져 묻고 싶은 생각입니다.
하나고등학교는 비강남 지역의 교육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이것이 미치는 지역 환경도 개선을 하고.
강북에다가 루이비통 명품관을 갖다가 지어놓으면은 그 강남북 격차가 해소됩니까? 강남북 부자들의 격차를 해소했을지 몰라도 강남북 격차를 해소한 것은 아닙니다.
저희들은 근로자들이 그런 어떤 그 강압적이고 물리적인 그런 것만 하지 않는다면은 돈 들여가면서 용역을 쓸 이유가 전혀 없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근데 그렇게 저기 노동자들이 불법 행위를 하면은 그거는 사법적으로 처리를 하면 되는 것이죠.
네, 자.
어, 그걸 갖다가 법이 통하지 않으니까 용역 쓴다는 얘기는 어, 법이 잘, 법으로 통하지 않으니까 주먹 쓰겠다는 얘기와 똑같은 거예요.
고 있는 선거 막판
지금 저 두 분은 같은 당인지 딴 당인지 제가 참 구분이 좀 안 될 정도네요. 보통 어, 선거를 해서 연립정부는 만들어도 선거 전에 후보를 단일화하는 사례는 아마 전 세계에 어디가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왜 두 당이 이렇게 서로 다른데 연대하느냐? 같으면 통합해야 되는데 다르기 때문에 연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사실 한국하고 일본하고 서로 사이도 별로 안 좋지만 외계인이 쳐들어오면 연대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한일 연대도 외계인이 쳐들어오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국회를 떠나며 폐암 환자를 수술한다더니 암 걸린 폐는 그냥 두고 멀쩡한 위를 드러낸 의료사고와 무엇이 다릅니까? 십칠 년 정권 교체는 불가능합니다. 이번 칠삼공 재보궐선거는 한국 정치의 판갈이 시즌투의 신호탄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앞장서서 낡은 정치판을 바꾸겠습니다. 십 년 전에 제가 오십 년 된 불판을 갈아야 한다고 했을 때 국민 여러분들께서 진보정당 국회의원 열 명을 당선시켜 주셨듯이 이번 칠삼공 재보궐선거에서 오만한 새누리당과 무기력한 제일 야당인 새정치민주연합 모두를 환골탈태시키는 정치 판갈이를 할 수 있도록 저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대한민국 정치의 혁신을 위해 노회찬이 있는 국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한 손엔 저울, 한 손엔 칼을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직 부장검사가 전화 두 통으로 서민들이 평생 벌어도 못 벌 돈을 벌어들이는 전관예우의 법정에서 과연 법 앞에 만인은 평등합니까? 만 명만 평등할 뿐입니다. 여기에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 대한민국 정의의 여신상은 한 손엔 전화기, 다른 한 손엔 돈 다발을 들고 있을 뿐입니다.
예. 질의하십시오.
지난해 십이월에 헌법재판소가 이제 서울구치소 내 과밀 수용에 대해서 위헌 결정을 내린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일 인당 실제 수용 면적은 일 점 공육 제곱미터입니다. 그 신문지 두 장 반입니다. 두 장 반이 좀 안 됩니다. 두 장하고 영 점 사 면 정도 되는데요. 제가 이걸 좀 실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쇼하네. 쇼를 하고 계십니다.
참고로 박근혜 대통령이 어저께 씨엔엔을 통해 가지고 유엔 기구에 이 교도소 수용 상태에 대해서 인권 침해라고 제소한다고 이제 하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살고 있는 수용돼 있는 그 거실의 면적은 십 점 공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이라고 판정 내린 사람이 쓰고 있던 수용 면적의 열 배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인권 침해라고 제소해야 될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라 일반 수용자들입니다.
법원 행정처장님께 묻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항소심 선고형에서 징역 이 년 유월 집행유예 사 년 내린 거 아시죠? 그리고 일 심과 달리 항소심에서 어, 삼십육억 약간 넘는 액수가 이제 뇌물 유죄로 이렇게 뇌물가액이 정해진 것도 아시죠? 법원 행정처장께서 보시기에 우리 대한민국 법원에서 이제 판, 뇌물과 관련된 사건 판결 내릴 때와 대비 비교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항소심 재판에서 형량이?
현재 진행 중인 재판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
예, 진행은 많은 국민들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충격을 받고 있어요. 저는 우리 국민들 평균 수명이 좀 몇 달, 몇 개월 떨어졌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만 명만 평등할 뿐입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아니라 일반 수용자들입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 평균 수명이 좀 몇 달, 몇 개월 떨어졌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네.
나중에 여유가 생기고 이제 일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뭔가 큰 성과를 이루시고 은퇴를 하셨을 때 그때는 어떻게 지내고 싶으세요?
네. 예, 그, 저는 정치가 아닌 영역에서 좀 이렇게 자그마하게나마 이렇게 좀 뭐 봉사하는, 다른 분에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네.
무의탁 노인들 뭐 목욕시켜주는 일도 있고, 뭐 참 일은 많거든요. 사실 일이 없는 게 아니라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일을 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하는 그런 것이 이제 제가 제일 좀 소망이죠.
음.